반갑습니다 여러분, 차트 분석가 코인선비입니다. 보실 영상은 2022년 8월 19일 오후 2시 8분에 제작되었음을 알려드리며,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최근에 비트코인이 4일 연속 조정을 받고 있는데 개인 투자 하시는 분들은 이 구간까지는 수익을 잘 챙기셨어도 매도 타이밍을 놓치셨거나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은 지금 손실 금액이 이만저만이 아니실 텐데, 저희 정보방에서는 시장 흐름에 맞게 이런 식으로 추천 코인을 드리고 있고 오늘도 하이브로 수익을 챙겨 가셨습니다. 8월달 수익률을 보여드리면 10% 이상 수익권에 도달해준 종목들이 약 30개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왜 이렇게 승률이 좋냐? 저희는 올라갈 준비가 된 종목들만 저점에서 추천을 나가기 때문에 평단가를 최대한 낮게 잡을 수 있고 매도 가격까지 다 잡아드리기 때문에 매수 매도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다면 정보방 들어오셔서 추천가에 매수하고 본업을 하시느라 빠른 대응이 안 되시는 분들도 수익권 10%에 매도 걸어두시면 예를 들어 자본금 1,000만원으로 사고팔고만 하셨어도 최소 3천에서 4천만원은 들고 가시는 겁니다. 수익을 좀 더 길게 보고 싶다 하시면 실시간으로 매매 관리까지 도와드리고 있으며 정말 가볍게 정보만 얻어 가셔도 수익 충분히 챙겨 가실 수 있기 때문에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 문자 남겨주시거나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입장 문의를 남겨주시면 당일 비트코인 시황과 신규 매수코인 관련 뉴스까지 무료로 전달드리며 보유 중이신 종목 진단이나 매매 관련 질문은 1대1 링크로 상담까지 해드리고 있으니 부담없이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이더리움클래식 차트를 보시면 현재 우상향 추세는 꺾였지만 제가 중요하게 보고 있는 5만원 라인 위에서 지지를 받는 모습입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이더리움 클래식을 자주 리뷰를 해드리고 있는데 가격이 빠질 때마다 아직도 이클 사라는 영상을 올리고 있냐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런 분들은 4만원대 가격에서 매도를 하셨거나 고점에서 물려있기 때문에 불난집에 부채질하냐 이런 식으로 불만을 표현하신 것 같은데, 저는 8월 8일에도 5만원 가격대에서 이클 아직 안 끝났다, 지금 물타거나 신규 진입하기 좋은 자리다 말씀을 드렸고 그 이후 다시 20% 정도 상승을 해준 모습입니다. 지금 가격 조정을 받는 모습은 비트코인이 계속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클뿐만이 아니라 모든 코인들이 다 빠지고 있는 상황이고, 이날 거래량이 터진 구간에서 지지를 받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비트코인이 계속 눌림을 받는다면 이클 또한 5만원 아래로 빠질 가능성이 높지만 최대 49,000원에서 44,000원 라인에서는 다시 반등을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차트를 넓게 보시면 이런 거래량으로 매수세만 계속 붙어주고 있는데 세력들이 200% 먹고 빠질 거였으면 이런 식으로 계단식 하락 패턴이 나왔어야 하는데 지금은 확실히 차트가 다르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비트 조정이 나온 김에 손쉽게 여기 물량들을 받아주고 있다, 이런 관점으로 보시는 게 맞고, 이 돈을 들여서 여기 물려있는 물량들을 탈출시켜 가면서 가격을 올렸다는 건 최소 지금 올린 가격에 두세 배는 더 먹어야 세력들도 가성비가 맞기 때문에, 제가 9만원 간다 이렇게 말해드린 게 나중에는 너 때문에 9만원에 팔았잖아 이런 소리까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드리자면 지금 저점에서 잘 잡아두신 분들은 이 추세가 깨지지 않는다면 계속 들고 가시면 되고, 신규 진입이나 물타기 하실 분들도 현재 가격에서 아까 말씀드린 49,000원 그리고 최대 44,000원까지 열어두시고 평단가를 낮춰가면서 잡아보시면 위로 열려있는 가격까지 수익 내기 충분히 좋은 구간이니 영상 참고해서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정보방에서는 앞으로 크게 급등을 앞두고 있는 종목들을 전달드릴 예정이며, 시장 상황에 맞게 단타 종목, 스윙 종목 매일 추천을 드리고 있으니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 문자 남겨주시거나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입장 문의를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입장 도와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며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